바빴습니다. 돌아보니 세상의 맨 앞에 와 있다고 합니다. 알고 봤더니 오염수 방출 찬성의 맨 앞, 오염수의 피해의 맨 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앞장서서 오염수 방출을 찬성해놓고 공식 브리핑에서는 찬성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일본 정부에 한국 전문가를 보내서 같이 감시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가 뭐라고 했습니까? 오면 질문할 수 있는 기회는 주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한국의 정부를 외신 기자보다도 대접하지 않는 일본 정부의 이런 태도에 우리가 황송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정말 해도 너무합니다. 그동안 오염수 방출에 대비할 수 있고 막을 수 있는 그 수많은 기회를 윤석열 정부는 단 한마디 반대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분노한 국민을 대변하듯 일군의 대학생들이 지금 일본 대사관을 점거했다고 합니다. 응원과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마도 국민들의 그 무도한 일본 정부를 향한 국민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사선 오염수 해양투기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일본은 핵폐수 해양투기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일본 대변하는 윤석열 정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